예, 안녕하십니까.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금강급에 있는 최정만이라고 합니다. 예, 평소에는 이렇게 막 좀 히히덕거리고 좀 동료 선수들하고 놀고도 하긴 하는데 시합장 가면은 딱 들어가면은 저도 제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. 집중도가 높아진 거예요. 그런 얼굴을 나온 것 자체가 집중도가 엄청나게 높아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불러주시니까 저는 되게 감사하죠. 예, 금강 트로이카라는 또 이름도 또 멋있기도 하고, 예, 그리고 또 데이터가 증명해주는 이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땀을 흘렸기 때문에 그렇게 불릴 수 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정점을 한번 찍어봤다. 네, 장사라는 사람은 씨름계에 있어서 그 급의 정점을 찍어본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. 좋은 뜻이죠. 어찌됐든 그만큼 자기가 노력을 했으니까 올라섰다. 그 산을 올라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정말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. 그때는 가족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네, 할 수 있다. 그리고 가장은 할 수 있다. 아빠는 할 수 있다. 그렇게 항상 다짐하면서 경기에 임하는 것 같아요. 그 환호의 의미는 뭔가 이제 운동하면서 스트레스 받았던 게 날아가는 느낌. 뭔가 이제 속에서 쌓여져 있던 게 이제 입을 통해서 이제 발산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쾌감도 있고 기분도 되게 좋고, 만약에 저도 많이 져봤기 때문에 기분은 많이 안 좋죠. 그러니까 저도 이겼을 때 기합을 한 번 내지 두 번밖에 안 넣어요. 상대편을 배려하기 위해서 기합을 넣고, 예, 선수들을 일으켜주는 편이에요. 제가 이겼을 때. 네, 저희 씨름 자체가 이제 도와 예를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매너이지 않나 싶습니다. 좀 선수마다 좀 다르긴 한데 조금 이제 호흡이 많이 가빠오면은 저 사람이 좀 많이 지쳤구나. 그럼 내가 조금만 힘을 조금 더 쓰면 이길 수 있겠네? 라고 이제 좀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찾을 수가 있어요. 근데 나는 힘든데 저 사람은 안 힘들다. 그러면은 좀 심리적으로 좀 불안하죠. 나는 체력이 빠졌는데 쟤는 안 빠졌네. 네, 그런 식으로 조금 생각이 되는 경우가 좀 종종 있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입으로 쉬면 힘들어 보이잖아요. 좀 코로 좀 숨 쉬려고 하는 편이에요. 그게 또 호흡도 빨리 돌아오고, 네, 이제 좀 여유로워 보이고.
요번 영덕대회가 생각이 나는데요. 예선 첫 판에 제가 부상을 좀 당했어요. 크게 당했거든요. 예, 발목이 크게 접질리는 상황이 왔었는데, 근데 감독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포기할래? 감독님이 네가 포기하면은 이제 기권하게 만들어줄게 이러는데, 제가 운동했던 그 피땀 흘렸던 게 생각나면서 포기하고 싶지 않더라고요. 발목에 약간 부목처럼 고정을 시켜서 이제 예선전을 치르고 그 다음 날에 진통제를 먹고 이제 본선을 치렀는데 절실했나 봐요. 네, 그랬기 때문에 좀 기억에 제일 많이 나는 시합인 것 같아요. 이런 얘기 뭐 해도 되는지 몰라도 제가 씨름을 안 했으면은 혹시 좀 운명이 좀 바뀌었으면 미국에 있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어릴 때부터 좀 가정사가 있어서 네, 또 그런 것도 제가 생각을 해봤었거든요. 네. 그리고 뭐 도전을 해보지 않았을까 싶어요. 제가 운동선수니까 이런 정신력 가지고 뭘 해도 됐다. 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내 마음속에 지탱해주는 좀 버팀목이지 않았을까 싶어요. 좀 운동도 솔직히 그만두고 싶을 때가 되게 많았었거든요. 그때가 고등학교 때였을 거예요. 고등학교 1학년 때 너무 힘들어서 세상을 좀 포기하고 싶었기도 했었는데, 혼자 계시는 어머니를 좀 보면서 내가 정신 차려서 다시 다시 해보자. 나의 이제 든든한 버팀목이자 내가 지켜줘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앞으로 더욱더 멋지고 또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